이천십구 년 사월 칠 일 사망. 죽었는데 죽은 적이 없었다는 거네요.
혹시 이름 빌려주고 돈 받았어요?
육 개월입니다. 연장 없고요.
폐차된 차도 이 남바만 살아서 돌아다니면 제값을 받는단 말이야.
딱 한 달만 버텨.
뭐야? 뭐야?
돈 오백에 죽은 사람이 돼버리고
누명 벗고 싶으면 이제부터 정신 차려.
복수해야죠.
전주 못 찾으면 내가 다 뒤집어 쓰는 거야. 날 살릴 순 없어도 다 죽일 순 있거든.